두유 크림 파스타 만드는 법 첫 번째, 끓는 물에 면을 삶아줍니다. 저는 파스타 중에서 크림 파스타를 만들 때는 펜네면을 사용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이번에는 현미 파스타 펜네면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원래 파스타는 많이 먹어야 제맛 아니겠어요? 일반 면 같은 경우에는 10분 정도, 펜네면은 10분 정도 삶아주면 되는데 현미 파스타는 오래 끓이면 너무 꾸덕해지기도 해서 한 8분 정도 끓여줍니다. 소금 간은 적당히 해줍니다. 면이 삶아지는 동안에는 야채를 손질할 건데요. 보통 2인분 정도를 기준으로 양파는 반 개, 버섯은 넣고 싶은 만큼 넣으면 되지만 양송이 버섯은 한 4개 정도 넣어주려고 합니다. 보통은 새송이 버섯을 많이 쓰는데 오늘은 양송이 버섯이 세일을 하고 있어서 양송이 버섯을 사봤어요. 짠! 손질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양파를 채 썰어주고 버섯도 슬라이스 해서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 이제 면이 삶아져 가고 있는데요. 조금 더 삶아질 동안 이제 다른 쪽에 불을 켜고 올리브유로 팬을 달궈줄게요. 양파가 기름을 많이 먹는 편이어서 조금 기름을 많이 둘러주는 편이고요. 원래는 편마늘도 같이 볶아주면 좋은데 사실 지금 마늘이 없어서 양파부터 볶아주려고 합니다. 단단한 것부터 볶아주는 게 좋기도 한데 특히 이 두유크림 파스타를 만들 때 양파 같은 경우에는 달큰한 맛이 많이 올라오는 게 좋아서 처음부터 조금 오랫동안 볶아주려고 하는 편이에요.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그러면 볶아줄게요. 특히 두유크림 파스타 같은 경우, 아유, 김이 차네요. 특히 두유크림 파스타 같은 경우에는 저는 두유를 좋아하는 편이긴 하지만 어쨌든 두유 맛 자체가 비린 맛이 조금 날 수도 있고 두유 맛이 단일하게 나다 보니까 다른 맛을 최대한 살려주는 게 좀 조화로운 맛을 내는데 좋은데 그런 점에서 양파를 많이 볶아주는 게 좀 감칠맛 같은 거를 내주는 것 같더라고요. 한참 볶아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올리브유 때문에 양파가 조금씩 노란빛을 띠면서 익어갈 때 버섯을 넣어줍니다.
사실 새송이버섯보다 양송이버섯이 좀 더 약해서 덜 볶아줘도 될 것 같긴 해요. 사실 저도 양송이버섯은 오늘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이렇게 조금 더 볶아줄게요. 이렇게 어느 정도 볶아지면 이제 두유를 넣어줄 건데요. 적당히 볶아졌는지 아는 방법은 양파가 이렇게 투명해질 정도로 볶아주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사용할 두유는 매일유업의 99.89 였는데 99.9로 리뉴얼 됐더라고요. 그래서 99.9 매일 두유를 쓸 거고요. 아이고. 적당히 넣어줍니다. 사실 제가 일반 펜네면으로 할 때는 두유를 좀 많이 넣긴 해요. 왜냐하면 많이 졸아들어야 좀 크리미한 두유 크림이 만들어져서, 그래서 두유를 좀 많이 넣어서 끓이는 편인데, 이제 현미 면으로 할 때는 약간 면수 자체가 조금 꾸덕한 면이 있어서 쉽게 꾸덕한 두유 크림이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면으로 할 때보다는 조금 더 적게 두유를 넣어줍니다. 이 상태로 조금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그때 면을 넣고 같이 졸여줄게요. 두유가 팔팔 끓고 있습니다. 두유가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굉장히 팬에 잘 눌러붙어요. 그래서 잘 저어줘야 하고요. 사실 지금도 다른 영상도 찍느라 조금 누러진 부분이 생겼긴 한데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서 잘 섞어줘야 하고, 저는 그래서 이거 사용할 때 이 만능 주걱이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싹싹 긁어서 잘 휘저어주다가 이제 면을 넣어줄 거예요. 펜네면은 집게나 다른 도구들로 옮기기가 어려워서 보통 이렇게 국자로 옮겨주고 있고요. 옮겨주겠습니다. 이 현미 파스타가 글루텐 프리여서 좋기도 하지만 약간 떡볶이 같은, 파스타를 만들면 떡볶이 같은 질감이 되더라고요. 저는 떡볶이를 좋아하지는 않는데 뭔가 파스타를 만들었는데 떡볶이가? 이런 약간 재밌는 느낌이어서 그래서 더 자주 해먹는 것 같긴 해요. 오늘 조금 많이 익혔더니 더 떡볶이 같아졌네요. 이렇게 넣고 같이 휘휘 저어줍니다. 역시 유튜버들처럼 예쁘게 찍는 건 불가능하네요.
열심히 졸이고 있습니다. 두유크림 파스타를 만들어줄 때는 저는 후추를 좀 많이 넣는 편이에요. 아무리 제가 두유를 좋아한다고 해도 그래도 또 두유 맛만 나면 재미가 없으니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양파 맛을 더해주듯이 후추를 많이 넣고 파슬리도 적당히 넣어주는 편입니다. 이따가 넣어줄 거고요. 이거 폰 잡고 넣기 힘드니까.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던 게 두유 크림 파스타를 만들 때는 이 매일두유 99.9를 사용해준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사실 다른 두유를 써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제가 항상 이 두유를 쓰는 이유는 이게 설탕이 무첨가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뭐 다른, 그러니까 논비건들이 두유를 간식으로 먹을 때는 설탕이 좀 들어가 있는 것도 사실 괜찮죠. 디저트로 먹는 거니까. 근데 이제 주식처럼 먹을 때는 이렇게 유럽 사람들이 단 빵을, 식사빵을 먹지 않는 것처럼 단 두유는 식사라기보다 디저트, 간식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음식으로 만들어줄 때는 용량이 없어서 자꾸 끊기네요. 달지 않은 두유를 선호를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어떤 두유들 같은 경우에는 두유가 콩으로 만들어지기는 해도 논비건인 제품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우유가 들어가지는 않지만 예를 들어서 혼합제제라는 이름으로 비타민 D3 보충제? 그런 식으로 동물성 성분들이 간혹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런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느 정도 입증되어 있는 매일 두유 99.9를 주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쿠팡 같은 데서 10개씩 쟁여놓고 항상 놔두는 것 같아요. 워낙 이런 거를 만들면 한 번에 훅훅 쓰기도 하니까. 그래서 이제 거의 많이 졸여졌네요. 아마 일반 펜라면을 쓰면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끓여야 할 텐데 이게 이미 좀 면수가 꾸덕해져 있는 현미 파스타라서 금방 졸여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소금간과 후추간을 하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넣어줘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소금은 각자 취향에 맞게 넣어주면 되긴 하지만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먹을 때는 싱거워도 고소한 맛이 되게 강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약간 싱겁게 먹는 것도 괜찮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소금을 많이 넣어주진 않고 대신에 후추로 약간 그 끝맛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그릇에 담아볼게요. 요 정도? 적당한 것 같아요. 질감이 뽀글뽀글 요 정도 올라올 정도면 어느 정도 크리미해진 상태라서 그릇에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성됐습니다. 파슬리도 솔솔 뿌려주면 약간 뭔가 데코된 것 같은 느낌을 줄 수 있고요. 진짜 떡볶이 같지 않나요? 저는 파스타긴 하지만 약간 실제로 식감도 좀 파스타 같기도 하고, 아니, 떡볶이 같기도 하고 크림 떡볶이 먹는 기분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질감은 이렇게 나무 숟가락 해줘야죠. 요 정도. 오래 끓였더니 양파가 엄청 투명해지고 얇아졌고요. 그리고 두유 단백질이 이렇게 뭉쳐서 엄청 꾸덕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레시피 끝! 아니, 끝내려고 했는데 제가 했지만 오늘 진짜 맛있어요. 소금 간도 적당하고 양송이 버섯으로 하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꼭 다들 해 먹어보세요.